쇼미남이 가져왔다. 요추 지지대 벨트로 자세를 잡아라. 와, 너도 오토바이 탈 때 뭔가 부족하다고 느꼈어? 나도 그랬거든. 그래서 내가 진짜 대박 아이템을 발견했어. 바로 오토바이 스티커 헬멧 탱크 레이싱 액세서리 데칼인데 이거 완전 미쳤어. 40종 스티커 세트로 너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. 야밀리 암페어 A나 카와사키 같은 유명 브랜드 로고로 가득 차 있어서 헬멧이나 탱크에 붙이면 그냥 끝장이야. 그리고 이게 또 얼마나 튼튼한지 알아? 내구성 있는 소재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색이 오래가고 멋을 유지할 수 있어. 진짜 이렇게까지 완전히 내 스타일을 보여줄 제품은 처음 봤어. 우리 오토바이에 나만의 이야기를 담아보자. 지금 바로 사서 너도 나랑 같이 스타일 변신하자. 허리 통증 이제 그만하고 싶지 않아? 매일같이 허리가 아파서 고생이라면 내 말 잘 들어봐. 우리 조절 가능한 요추 지지대 벨트 알지? 이거 진짜 물건이야. 운동할 때 부상 걱정도 사라지고 자세 교정에도 짱이라고. 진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활동 중에도 불편함 하나 없거든. 그리고 남녀 누구나 착용 가능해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해. 일상생활의 퀄리티가 확 달라질 거야. 얼른 하나 장만해봐. 허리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거야.